요한복음 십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나사로는 엘르아살이란 이름의 단축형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뜻의 이름입니다. 이 절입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본절의 마리아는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찾아와서 향유를 부은 죄지은 여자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삼 절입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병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기에 병자가 아닌 사람은 쓰임받을 곳이 더욱 많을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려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으려 하는 것을 보셨다면 바로 살려주셨을 것이기에 그렇다면 제자들에게 죽은 자를 살리는 장면을 보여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함께 죽으러 가자는 말은 예루살렘에 가면 유대인들의 박해가 있으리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유대인의 관념에는 고인의 영혼이 사흘 동안 시체를 떠나지 않고 있다가 나흘이 되면 그 영혼이 몸을 떠나게 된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보면 죽은 지 사흘이 지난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소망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유대인들은 세상 끝날에 부활이 있을 것을 믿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의 신앙체계가 정연하지 못한 것은 진리를 제대로 배우지 못한 까닭일 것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가 길거리로 쫓아나간 것 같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유대인들이 따라 나오게 된 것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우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님께서 우신 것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부족한 신앙과 유대인들의 불신앙 때문에 우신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우는 모습을 보시고 인성 때문에 같이 우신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으나 그에게 명예와 부를 복으로 주셨다는 말씀이 없는 것은 부와 명예가 천국에 이르는데 필수 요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면서도 표적을 보이면 죽이려고 합니다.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본 군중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소요를 일으키지 않을까 염려하였고 그렇게 되면 유대인들의 혁명을 우려해 로마인들이 유대 땅에 들어와 유대인 자치체제를 해체하고 권력을 장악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기네들의 기득권이 무너질 것이기에 그 점을 염려한 것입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고 언급한 것을 보면 제사장을 로마에서 해마다 바꾼 것 같습니다. 오십 절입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으로 죽으셔야 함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일단 피하셨습니다. 오십오 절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유월절 전에 성결하게 한다는 것은 머리를 깎거나 옷을 빠는 정도의 것이라고 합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을 때 그 집안을 부자로 만들어 주시거나 그의 명예가 높아지게 해주셨다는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밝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